안녕하세요. 김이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요툰이라는 인디게임인데요. 출시는 2015년 9월 29일에 발매되어서 벌써 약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지났지만 탄탄한 스토리와 작화 때문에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 인디게임입니다. 현재 스팀에서 16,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. PC, 맥, 리눅스에서 모두 게임이 가능합니다. 요툰은 고대 노르드어로 된 단어로 거인을 의미하는데요. 요툰헤임, 발할라, 이그드라실, 이러한 단어들이 오버워치나 유희왕 카드 등에서도 많이 등장해서 한 번씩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북유럽 신화에서는 신의 영역을 아스가르드라고 부르고 그 아스가르드 안에 있는 궁전을 발할라라고 부르는데 이 발할라가 북유럽 신화에서는 천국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인간들이 사는 곳을 미드가르드, 그리고 그 경계선 바깥에 요툰, 즉 거인족의 땅을 요툰헤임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보면 거인 외에도 어벤져스에 나와 익숙한 오딘, 로키, 토르 등의 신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모두 북유럽 신화에서 등장한 신들이죠. 이 게임은 그런 북유럽 신화를 기반으로 한 2D 캐주얼 액션 게임입니다. 룩덕후인 제가 이 게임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무조건 <laughs> 그래픽이었어요. 즉 작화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됐는데요. 노르웨이어로 시작돼서 영어가 아니라 다소 생소한 느낌으로 게임을 시작하기는 했지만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모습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이 게임은 필요한 컨트롤에 비해서 캐릭터 모션이나 효과 애니메이션, OST 외의 플레이 방법들도 이 게임의 퀄리티를 월등히 높여주는 요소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. 게임의 시작은 주인공이 물에 빠져 죽게 되는 듯한 영상으로 시작됩니다. 저도 나중에 찾아봐서 알게 된 거지만 주인공이 돌아다니는 주된 배경인 깅누가가프는 얼음 세계인 니프레임과 불의 세계인 무스펠헤임 사이의 거대한 공백을 지칭하는 공간이더라고요. 이 세 공간에서 거인, 신 등이 다 태어나게 된다고 하네요. 태초의 거인인 이미르가 신인 오딘의 형제들한테 죽임을 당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피가 터져나왔는데 이 피가 깅누가가프의 아랫부분을 가득 메워서 바다가 되었다고 합니다.
처음 시작할 때 우리 주인공이 바다에 빠지는데 바다에 빠지면서 깅누가가프로 가게 되는 설정으로 시작되는 거죠. 바이킹의 후손인 여주인공 소라가 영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지 못해서 발할라를 가지 못하게 된 거예요. 천국, 즉 발할라를 가지 못하게 되어서 요툰을 처치해서 신들의 마음에 들어 발할라까지 가는 게 목적인 게임입니다. 설명이 <laughs> 너무 길었나요? 그래도 생소한 이야기들이 많아서 알고 보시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 이렇게 프리뷰를 준비했습니다. 그럼 이제 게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